어이. 아, 뭐야. 시행일. 뭐야 이거 뭔 소리야? I'm ready? 뭔 소리야? 뭐야 지는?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아하. 아니 뭔데? We want you. 당신을 원합니다. 외로우시죠? 뭐야? 뭔데요? 뭐야? 아, 가만히 있어야겠다. 기초 맞겠는데?
You deserve what you get.
아, 진짜 눈 아파 죽겠네. 아하, 어디요? 에반데? 네, 에반데 이거? 아, 나 진짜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진짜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이거. 어우, 뭐야? 뭐야 진짜. 아니 왜 그래요? 오! 오, 씨, 뭐야? 뭐해 얘네? 아, 선생님 저 어허. 뭐야.
Don't be afraid. I want you to know that you're safe.
아, 근데 이거 좀 에바 같은데? 잠깐만.
My name is Dr.
잠깐만.
Hendrik Eastrom, and I'm your friend.
아프디. 아프다, 아프다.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대체 저거.
You'll be reborn.
아니, 뭐 하는 거야?
Whole new you.
Oh.
We're all going to get better.
Who's this lab rat then?
Together.
It's all right here.
쉣. 죄송해요.
These are all the belongings recovered from your person.
아니, 이거 합방 같이 하자 해가지고, 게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연습하러 온 건데, 저 연습하러 온 거임.
This is a collection of your public records, along with the investigatory information about your private life.
튜토리얼.
Well, you've got some secrets, don't you?
같이 게임하려고.
Naughty. As the restraints make a signature impossible, please acknowledge that you consent to these collections.
아, 이런 데인지 몰랐지. 연습해야 된다 해가지고 연습하러 온 건데, 그냥, 어? 아니, 잠깐만요.
Thank you. Not bad looking, to be honest.
If you go for that type.
에반데.
Well, I ain't never been that picky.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뭐야? 눈 아파.
I just hate seeing their eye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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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야. 아. 아하, 진짜. 아니, 추천해서 한 건데, 그냥. 내가 죽겠어. 야, 이리 나봐, 이제. 어? 어우야. 어디야, 여기? 아니, 어디? 어우야, 나 괜찮냐? 나 맞아? 괜찮은 거? 나 살아있는겨? 오. 오우야. 뭐야? 초기화, 1위 임무가 초기화 됐어요. 단말기 모드 임무를 확인하세요. F 뭐지? 아, 라투시스. 야, 레전드. 아니, 실화냐고. 벗으세요. W 점프 스페이스. 올라타세요. 아, 봐봐. 어허. W 누르고 점프하세요. 아. 몸 건강하네, 이 정도면. 응? 다 나았네, 이제. 나가면 안 될까, 이제 우리? 어디야, 대체? 왜 여기다 둔 거지, 나를? 뭐야, 이거. 너의 과거를 지워라. 뭐 개소리여. 새롭게 태어나라. 뭐 내 본질을 지우려고 그래, 얘네들. 뭔데? 틀린데 너네 뭐냐고. 뭐야, 이거 세트장이야? 잠깐만. 뭐야, 이거 천장. 응?
아, 누구 지켜본다. 저거 뭐야? 누구세요? 인형 같은데 여기? 왜 추천한 거야 이거를?
Welcome back to us.
뭔데요?
Welcome home. I hope it's just as you remember it, darling, so you can destroy it and unburden yourself of the past.
하... 그러시구나. 그렇군요. 뭐야? 나갈 수 없냐? 나갈 수 없게 만들었네? 뭐죠? 뭔데요? 뭐? 일로 가라고? 네, 이거 아니네. 뭐야? 에바 아님? 뭐야, 애기 뭔데? 시작. 세트장 잘 만들긴 했네. 탄생. 시작과 탄생? 어머니. 당기면 되나? 시작.
You were born. Maybe the most destructive thing you've done to the world. You have to release the past in order to embrace the future.
뭐지?
Abandon your birth.
This way to the playroom, where you learned joy.
선상의 나라로 오세요. 즐거운. 뭐야, 뭐예요? 일로 가면 돼요? 이게 뭔데 여기 대체? 뭐 있음? 뭔데? 아, 이거 참.
Before you could even speak, you had instincts. A primal you.
에이, 어린이.
Those are an animal's instincts. You have to forget them.
아, 잠겼네? 놀아라. 어린이, 놀아라. 어린이. 너구리 안전. 당기면 되나? 그냥? 스토리가? 이거 참 위험하구만 이것도. 웅크리세요? 아, 예. 어? 집어도 되나? 배터리 충전하세요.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면 100%? 이렇게 어둡냐 이게. 뭐야? 어? 잠겼는데? 어허, 뭐야? 뭐 있냐? 뭐 있냐고?
뭔데? 뭐야?
You learn discipline.
기회를 배울 시간입니다.
Carrots and sticks. Rewards and punishments.
아이에게 벌을 줘.
A disciplined child is grateful for both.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신이 있습니다? 아이에게 벌을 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는데? 뭔데? 부수기. 에이, 에이. 그럼 별거 아니구만. 네. 즐거운 나나나나나나나. 얘 뭐 있냐 이쪽에? Hello. 에이. 뭐야 이거? 에바 아니냐 이거는? 이거 왜 당기기 안 되냐 얘를 고장났냐? 아니 뭔 일이여 이거. 잠깐만, 진짜 사람인가 이거? 야 너들 뭐야? 왜 그래 갑자기? 잠깐만. 고장났고. 뭔 소리야? 왜요? 괜찮아? 구해주러 왔어. Baby? 오 뭐야? 오! 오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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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우 야 아프다 아파. 아우. 아 일단 여기다. 아하 좀 낫네.